안녕하세요. 하나네찌 남매냥의 호집사입니다. 오늘은 캣타워를 설치하는 모습과 후기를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고양이는 수직동물이라 높은 공간을 좋아하는데요. 솔직히 설치하는 게 많이 힘들었습니다. <laughs> 그래도 애들이 즐겁게 노는 모습이 보기 좋네요. 넷찌는 한번 자리를 잡으면 잘 움직이지 않고 계속 가만히 있습니다. 엄마가 좀 움직이게 하고자 간식을 올려주는데 넷찌는 쳐다만 보고 아래에 있던 하나가 재빠르게 올라오네요. 하나는 간식 욕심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활동성도 좋고요. 캣타워 정상도 정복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타워 설치 모습부터 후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캣타워를 주문하고 약 10일 정도 뒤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고양이들이 입양 오고 약 4일 정도 뒤부터 타워를 설치하게 되었답니다. 몇 개의 기둥과 고양이들이 쉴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품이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설치하는지 몰라 안절부절한 집사들. 아이패드로 완성품의 모습을 보면서 고민을 합니다. 들었다 놓았다 하는데 뭘까요? 무엇을 찾는 것 같은데 나사를 찾았었네요. 바보들. 영상에선 코앞에 있었었는데 몰랐습니다. 이제 진짜 설치를 시작합니다. 이거 여자 혼자서도 설치 가능하다고 되어 있던데 설치는 가능하지만 며칠 쉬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넷찌는 자기 놀이공간이 생기는 거 아는지 구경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다시 나사를 풀고 있을까요? 실은 스크래처를 안 붙이고 기둥을 박아서 다시 풀고 했습니다. 이게 은근 손아귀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힘들어요. 넷찌는 빨리 완성이 안 되어 지루해하고 있었네요. 이 시간 하나는 숨숨집에 있었는데 소리가 크고 무서워할까봐 천으로 덮어두었습니다. 넷찌 녀석 아직 완성도 안 되었는데 스크래처를 써보고 있네요.
완성품 보면 별거 아닌데 생각보다 힘든 설치였습니다. 애들 놀다 다치면 안되니 단단하게 세팅하려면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얼추 되어가는 캣타워의 모습. 뒤에 더 세팅하는 부분이 있는데 지루하실까봐 편집을 했습니다. 실은 영상 저장이 안돼서 부득이 편집을 했네요. 캣타워가 만들어지자마자 네찌는 바로 올라가 봅니다. 엄마가 위로 유도해보지만 꿈쩍하지 않습니다. 네찌가 이동이 많지 않긴 해요. 결국 저기에 자리를 잡았네요. 영상 찍는 걸 아는지 자세를 잡아주네요. 녀석. 며칠 뒤에 보니 한층 더 올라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꾸 입맛을 다시네요. 무언가를 먹고 있는 모습입니다. 알고 보니 엄마가 간식으로 타워에 오도록 유도하고 있었습니다. 캣타워에 처음부터 잘 올라가는 애들도 있고 잘 안 올라가는 애들도 있는데 간식으로 유도를 하면서 적응하도록 도와주면 쉽게 된다고 해요. 아니면 사냥놀이를 해도 좋을 것 같고요. 네찌는 엉덩이도 잘 안 떼고 우주선 안으로도 들어가면 좋지만 절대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나는 간식이 생기니 적극적으로 옵니다. 시선이 계속 간식으로 가고 있네요. 간식 위치를 스캔하더니 부지런히 움직이면서 타워에 올라갑니다. 좁은 공간에 두 아이가 다 붙어있군요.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는 간식에 대한 집착이 대단합니다. 그래도 우주선 안에 있는 걸 먹는 건 아직 무리네요.
하지만 꼭대기층에 있는 간식 먹는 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간식을 한번 먹더니 결국엔 타워의 제일 꼭대기까지 점프해서 올라가네요. 타워를 그래도 애들이 잘 쓰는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네찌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